SK하이닉스가 데이터 센터용 고성능 SSD PEB 일일공 E 원 S를 개발했다고 십일 일 밝혔습니다. SK하이닉스는 AI 시대의 본격화에 따라 에이치비엠과 같은 초고속 D램뿐만 아니라 데이터 센터용 에스에스디에 대한 고객 수요도 급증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따라 회사는 피씨 오 세대 규격을 적용해 데이터 처리 속도와 전력 효율을 획기적으로 개선한 신제품을 선보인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SK하이닉스는 초고성능 제품인 피에스 일공일공을 개발해 양산 중입니다. 이번 PEB 일일공 개발로 더욱 다양한 고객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탄탄한 SSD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게 됐습니다. 현재 SK하이닉스는 글로벌 데이터 센터 고객사와 함께 PEB 일일공에 대한 인증 작업을 진행 중이며 내년 이 분기부터 양산을 시작해 시장에 공급할 계획입니다. 신제품 PEB 일일공은 기존 사 세대보다 대역폭이 두 배 넓어진 피씨 오 세대를 적용해 데이터 전송 속도가 초당 삼십이 기가 트랜스퍼에 달합니다. 이로 인해 이전 세대 대비 성능이 두 배 향상됐으며 전력 효율도 삼십 퍼센트 이상 개선됐습니다. 또한 이번 제품에는 자사 최초로 정보 보안 기능을 강화하는 에스피디엠 기술이 적용됐습니다. 이는 서버 시스템의 안전한 인증과 모니터링을 지원하며 최근 증가하는 사이버 공격에 대응할 수 있는 중요한 보안 솔루션입니다. SK하이닉스는 이 제품을 투 티비, 포 티비, 에잇 티비 등 세 가지 용량 버전으로 개발했으며 여러 글로벌 데이터 센터와의 호환성을 높이기 위해 오씨피 이 점 오 버전 규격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안현 부사장은 이번 제품은 최고 성능의 당사 이백삼십팔 단 포디 낸드를 기반으로 개발돼 원가, 성능, 품질 측면에서 업계 최고 수준의 경쟁력을 확보했다며 고객 인증과 양산을 순조롭게 진행해 향후 지속적으로 성장할 데이터 센터용 SSD 시장에서도 글로벌 AI 메모리 provider로서 위상을 공고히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SK하이닉스 관계자는 알파경제의 데이터 센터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성능, 안정성, 전력 효율, 보안이다 며 피씨 오 세대와 같은 최신 기술을 적용해 데이터 센터의 효율을 높이고 자체 보안 솔루션 에스피디엠을 통한 사이버 보안 강화 등을 통해 고객 요구에 부합하려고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이번 개발한 제품은 고용량 제품으로 클라우드 서비스를 타겟하고 있다 며 기업용 SSD 측면에서 용량 라인업을 다양하게 갖추고 고객의 요구에 따라 대응을 할 수 있도록 total storage solution을 제공하는 것이 경쟁력이라고 강조했습니다.